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하루 종일 도박 생각이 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백만 원만 할까 말까를 고민만 하다가 결국 베팅을 시작했죠. 백 충전합니다. 바로 백 올인이에요. 다짐은 개뿔 이백 충천 후 바로 올인. 다시 이백 충 올인. 삼십 분도 안 되어서 오백을 날렸습니다. 여기서 멈췄냐고요? 아니죠. 마통에서 사백 끌어와서 충전. 팔백까지 닦고 갑자기 운이 좋다고 생각되니 못 멈추고 계속 베팅을 해요. 그리고 팔백 다 날리고 화가 나서 끌어올 수 있는 돈 다 끌어서 천 충전했습니다. 뒤로는 한 번을 못 따고 다 올인입니다. 천구백만 원을 하루 만에 날렸어요. 남아있던 빚도 있는데 하루 사이에 빚이 더 늘었고 머리가 지끈거리고 식은땀에 몸이 너무 안 좋네요. 아직 오픈하진 못했지만 부모님이 알게 된다면 또 실망하시겠죠. 남은 빚 삼천만 원. 꼭 단도해야 하지 다짐하면서 지키진 못하고 도박 생각날 때보다 재발하지 답도 없죠. 쉽게 안 되더라고요. 삼천만 원이었던 빚이 사천구백만 원으로 늘었네요. 수중에 끌어올 수 있는 돈을 다 끌어서 다 잃고 오늘 도박 상담센터에 전화를 해서 상담받고 상담 예약을 했습니다. 나가야 할 돈은 많고 이자는 쌓여가고 이 돈은 언제 다 갚을지 생각하면 너무나 현타가 옵니다. 집에만 있으면 너무 우울해서 무작정 나와봤습니다. 열심히 일만 한다면 이겨낼 수 있겠죠? 도박 재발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사람이 아닌 도박꾼의 신세 한탄이라고 봐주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